WORKS는 기존 오토캐드 드림의 기능을 포함한 토목 측량 및 util 기능 등을 약 백팔십 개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스캐드 설치 시 바로 사용 가능한 third-party 프로그램입니다.
캐드만 사용하면 단순 작업하기에는 무리가 없으나 전문성이 필요한 도면에는 시간적 한계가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보완하여 설계 시간을 단축시키고 자동 계산으로 오차 범위를 줄여 효율성을 높이고 편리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주요 기능에는 리스트 정리가 쉬워지는 엑셀 연동 기능이 있고, 토목 기능, 블록 수정 기능, 각종 객체 수정 기능 등이 있습니다. 주로 설계자가 자주 쓰게 되는 기능은 도면을 한 번에 출력하는 다중 plot 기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중 plot은 축척의 여러 도면을 계산 후 도각의 블록을 이용하여 한꺼번에 출력되는 기능입니다. 출력 시간이 짧아져서 여러분들의 야근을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웍스는 직스캐드의 디지털 플랫폼으로 가는 시작점이라 생각합니다.
쉽고 빠르고 강력한 기능 추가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중점에 두고 계속 개발해 나갈 것입니다.
고객 의견을 적극 반영하는 우리 직스캐드가 되겠습니다.